BINGOMAN 유튜브. 배구 꼭 봐야 배구 배꼭 배. 하혜진 선수와 한지현선수의 계약은 대체 언제 하는 건가요? 요구에 대한 것도 아직 명확하게 나온 게 없어. 하혜진과 한지현선수 계약은 대체 언제인 건가요? 빨리 할 수 있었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? 왜 이거에 대한 뉴스는 안 나오는지. 이렇게까지 오래 오래 걸린 일인가? 이게 영입을 하든 안 하든 뉴스가 좀 나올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서로 이 의견 차이가 있는 건지, 아니면은 계약을 했는데 발표를 안 하는 건지, 아니면은 아직까지도 계약이 진행 중인 건지 이 부분을 알 수가 없네요. 그러니까 누구를 영입하든 영입을 하지 않아든 뭔가 딱 그림상 이번 주 내 다음 주에는 하려나요? 다음 주에? 다음 주쯤이면 딱 발표가 되려나? 한지현선수를 영입 안 하는 이유는 또 뭘까요? 지금 이 특별 지명에서도 리베로를 안 뽑았으니 정말 신인으로만 갈 거다 라는 건가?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. 이 배구판을 알 수가 없네요. 저도 당연히 배구를 잘 모르지만 오늘 이 특별 지명 나오는 거 보면서 또 놀랐어. 그쵸? 하혜진 선수는 도공이랑 상관없어요. 이제 끝났어요. 끝났어요. 그러니까 하혜진 선수도 지금 페퍼 아니면은 올 시즌은 놀아야 되는 거죠. 갈 데가 없는 거죠. 올 시즌 갈 수가 없는 거죠. 하혜진 선수도 뭔가 뛰고 싶으면 페퍼 아니면 일 년을 기다려야 되는 거죠. 한지현선수는 일단은 뭐 반대하시는 분들, 안 될 것 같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고 가능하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고. 그렇죠. 이게 올해는 못 뛰는 거잖아요. 내년부터 뛰어야 되는 거잖아요. 일 년을 놀아야 되는 건데 뭐 돈이 없어서 안 들어가진 않겠죠. 삼백 퍼센트면 삼억 원만 주면 되는 건데. 그러니까요. 리베로 한미르 선수 이 얘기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지금. 네. 아, 내년에 영입하면 보상 선수를 내줘야 되는군요. 음. 한지현선수면은 보상금이 이억 사천이죠. 그러면 그 특별 지명했을 때 리베로를 뽑았으면은 백 퍼센트만 주면 되는 거니까. 진짜 한지현 선수만한 자원이 보호 선수 이거에 안 풀려 있었던 건가? 왜냐면 훨씬 금액적으로 따지면은 훨씬 더 이 특별 선수 지명하는 게 연봉의 백 퍼센트고 한지현 선수는 삼백 퍼센트를 줘야 되는 거니까 금액적으로만 봤을 때는 특별 지명 선수로 되는 게 더 유리할 텐데. 그렇죠. 어, 아, 언제든지 계약을 할 수는 있는데 이게 언제쯤 계약을 하냐가 문제죠. 언제든지 계약할 수 있다. 언제든지라. 뭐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냥 페퍼는? 하혜진이든 한지현이든 빨리. 진짜 아직 바르가도 안 왔는데 다섯 명가 유월 달에 소집이 되면은 유월 초에 소집이 되면 네. 뭐 구단에서 알아서 하겠지만은 뭐 팬들의 이게 궁금한 것들이 진짜 이제 계속 궁금증들이 빨리 좀 해결됐으면 좋겠으니까 이제 그러는 거죠. 아, 뭐 각 팀별 보호 선수는 이거는 그냥 넘어갈게요. 네. 현대가 좀 궁금하긴 해. 현대. 현대랑 지에스가 제일 궁금하네요. 각 팀 보호 선수 현대랑 지에스 진짜 이건 너무 궁금하긴 하다. 어쨌든 실업 선수권 이거 끝나면은 또 어느 정도 그려지겠네요. 이번 실업연맹 그 경기를 또 좀 봐야 되겠네. 그 김형실 감독님도 거기 가 있다라고 하니까 그걸 보고 또 구단들하고 어떻게 임의탈퇴 선수들이 잘 해결이 되는지 그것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. 자, 그러면 요거 한번 보죠. 누가 잘한 선택일까? 누가 잘한 선택일까? 여러분들 보기에. 저는 지에스가 아주 그래도 잘 선택되지 않았나 생각은 들어요. 이현 선수에게도 기회가 가고 현재 있는 스쿼드에도 크게 무리가 안 가고. 아, <laughs> 흥국 명단은 진짜 근데 안 돼. 현국 명단이 궁금하다. 사실 진짜 제일 궁금한 건 흥국이네요. <laughs> 승자는 감독님 차노스. 현대 입장에서는 그래도 선수 안 풀린 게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? 어, 손해는 손해는 도공이 진짜 좀 손해인 것 같아요. 흥국도 마찬가지고. 도공이 그러면 도공은 우수민 선수를 보호했나 보네. 최민지 선수가 나왔던 거 보니까. 다들 흥국 레프트 걱정을 많이 하시네요. 흥국 레프트 걱정, 도로공사 센터 걱정, 지에스가 제일 좀 그래도 승자인 것 같긴 하네요. 아이비케이도 손해 좀 보는 것 같고, 거기도 선수가 없잖아요 지금. 지금 진짜 각 팀별로 좀 날리긴 날릴 거예요. 선수 한 명씩 빠져나가면서 인삼공사나 지에스는 선수들이 많은데 흥국, 아이비케이, 도로공사 선수 없잖아요 지금. 열네 명, 열다섯 명인데, 열다섯 명인데 신인들도 앞에서 다 많이 데려가고, 근데 경기는 늘어나면은 더 선수 수급 필요할 거고. 야 진짜 한번 아무리 주전 선수들 위주로 많이 쓴다고 하더라도 부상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. 어쨌든 뭐 이렇게 한번 얘기들을 나눠봤습니다. 다들 뭐 오늘 이 발표에 많이들 좀 놀라신 것 같기도 하고, 아마 이렇게 백 퍼센트 맞추신 분은 없을 거예요. 특히 현대에서 지명을 안 할 거라고 포함해서 백 퍼센트 맞출 거는 아무도 생각 못했을 거야 진짜. 배구 팬들의 또 마음을, 머리를 굉장히 어지럽히게 놨네요. 아무도 못 맞춰. 진짜 누가 맞춰, 이걸 어떻게 맞춰. 그래도 선수를 보호한 현대가 자존심은 좀 상할 수 있겠지만.
BINGOMAN 유튜브.